오늘 써볼 총기는 AC42 배틀필러 2042 3.4 AR 비주루 AR입니다 솔직히 감성총이에요 좋은 총은 아니야 약간 중거리가 특화돼 중거리가 좋은 점사총인데 아, 여러모로 애매하긴 해요 솔직히 장거리로 가면 a RMM 발리고요 중거리도 스카에 발리고 근거리는 말할 것도 없고 개력인 총입니다 하지만 그런 총을 한번 소음기를 끼우고 소음기를 끼우고 3.4를 최대한 활용해서 한번 플레이 해 볼게요. 먹다 보면 나쁘지 않다는 거. 60m f r o 와, 어디야? 있어. 이게 변태 같은 조합 맞습니다잘 보세요. 점사 AR에 사 건티가 뭔 조합이냐. 뭔가 변태 같은 조합인데 그래 가지고 매력적. 공간이 있어. 아사총의 장점이 뭐냐 하면은 감성이 있다. 그리고 이쪽을 라만 쓴다는 자부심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을것 같습니다. 그누 구도 쓰지 않는똥총 h41 을 내가 쓰고 있다. 여러분 들은 쓰지 말란말 입니다. 하다 보니 얘가 철과 비탄 이란 뉴스 면은 모르 겠는데, 철과 비탄 도없기 때문에 그 타령 도 어떻게 나의 위치0미터어이제왜 스폰 어 애들은 근거리에서 지오체만이 못하다. 그런 말 들었었거든요. 버프를 좀 먹어서, 점사 간격이 버프를 먹어서 지오체보다 근거리가 세긴 세요, 이제 뭐, 지향사격이라든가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안 좋은 게아니냐 빨리 치지 내가 이 맛에 시포를 못버려쓱 타고 들었어. 시포, 착착착 뻥할하그 찹찹. 느낌지 잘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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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음, 이런 거리는 포기하세요. 240m인데, 아무리 단발로 바꾸고 쓴다고 해도 저런 거리는 커버가 안됩니다. a r 도 단발로 쓸때 커버할 만한 거리가 있어요. 한 150m까지는 어떻게든 비빌 수 있고, 200m부터는 그냥 마음을 비워라. 이 요런 느 정말 천천히 단발로 쏘면은 이런 170, 150 유리부터 리도 맞긴 맞는 데낌치는 깠지만 정확한 파악 못했지. 네, 그건 맞습니다. 머리 아파요, 승님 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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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좀만 하면 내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계속해서 빡 집중해가지고 운영을 해야 돼. 힘들긴 해, 리아 머리 아파. 올라 아파. 자리 아파. 준비 해야 머리 여기 올라오볼 때마다 느끼는 게 오픈베타 때또 오픈베타 때 여기 위에서 맨날 싸웠죠 특히 매케이로 해가지고 여기 치고 저기 치고 치고 빠진 플레이라죠 재밌죠죠 기억이 쳐. 납니다

봐봐. 세알파2의세을 살리고. 배도6 음, 4인등 괜찮아. 요 세 명이나 있어. 먹었으면 이 오른쪽 스폰, 정면 스폰, 왼쪽 스폰 다할 겁니다. 아군도 위치 파악하고 아군도 위치 없는 쪽에 렇게 스폰들이 올리겠죠. 그런 식으로 고민이 왼쪽 뒤에서. 아니, 어, 아니. <laughs> <laughs> 손 꼬였네 점사총이 이게 문제 손이 좀만 꼬이면은 바로 뭔가 200m. 그냥 끔살이야 그냥 그러다보니까 결국 점사총을 구하기 어렵다 자, 빨리 빨리 잡아줘 찍어서 버리지면서 올라가 Enemy tank! We just lost control of an objective! Enemy tank fire! 60 meters away from my position! Uh name, I'm The so enemy has been affected. They now control more sectors than us. Let's find them, you got some chunky in here 아 올라왔다. 가게 네, 보였습니다. 요런 위치면은 알파스폰 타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어그클로 있잖아요. 파들를안 보고 있죠. 루타이빙의 이 옥상 속에 찔러주는 거죠. 엄청 맞죠 억울 안끌클게이심 빠르게 끌렸죠한번 밖에 안 받죠. 중 이런 식으로 멀리 보고 화면 보여 요 위탁 보위 쉽지않아 right 풀 데스벨을 이제 반대 스폰하겁니다 너무 멀어요 마브? 마브? 안아줘요 마브~~ 하나 둘셋 새가요 아 이거 못참지 마브가 거점에 들어왔다는 거. 바로 아주 시전, 죽어있자곤 인정하시구요 네, 희본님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쓰지 마세요 아, 진짜 쓰기 어렵네 솔직히 RN-68과 비교하면 은 비교할 수가 없고요 스칼은 비교해도 중거리가 쎄다, 중장거리 좋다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서 3점 사기 때문에 아좀 탄소기라도 법하면 안 될까 싶어요 많이 많이 뭔가 아쉬운 총이다 아쉬운 총이야